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로 이십일 절 말씀 교독합니다. 오늘 말씀은 십계명의 후반부인 이웃사랑의 계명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계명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방식을 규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백성은 부모를 공경하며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십이 절 말씀에 나 외에 다른 사람 중 가장 가까운 이웃은 부모입니다. 나 빼놓고 가장 가까이 계신 분은 부모님인데 그 부모를 존귀 여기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공경한다는 말은 존귀 여기는 것입니다. 이 존귀 여긴다고 하는 것은 지위나 위치를 높여드리는 걸 말합니다. 지위나 위치를 높여드려서 항상 높여드리는 것이고, 이 부모님의 마음을, 부모님의 마음을 또 부모님의 환경을 본인이 느끼시도록 높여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높여드리는 것, 이것을 곧 공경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땅에서 장수하는 복을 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부모를 잘 섬기는 사람은 그 부모와 함께 장수하는 복을 더하시겠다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공경하지만 또 땅에서는 부모를 공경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부모를 공경하고 보이지 아니하신 하나님을 공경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모를 존귀 여기는 것은 땅에서 사람들과 살 때 지켜야 하는 첫 번째 계명입니다. 그래서 아, 교회는 부모 공경에 대해서 강조하고 또 하나님 공경하듯이 부모님을 섬겨야 한다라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제사만 드리지 않을 뿐이지 사람들은 제사 안 드리는 걸로 교회를 오해를 합니다. 그렇지만 죽어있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분에 대해서 그렇게 공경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지요. 물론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은 필요하지만 살아계실 때, 살아계실 때 존귀 여기면서 살아계실 때 온갖 정성을 다해서 모셔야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도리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백성은 이웃에 대해서 정신적, 신체적, 경제적 손실을 끼치지 않고 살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살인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이웃의 생명을 존귀 여겨주라는 것입니다. 간음하지 말라라는 말씀은 이웃의 가정을 존귀 여기라는 말씀입니다. 도둑질하지 말라는 말씀은 이웃의 재산을 존귀 여기라는 말씀입니다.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말씀은 이웃의 명예를 지켜주라는 것입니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라는 말씀은 이웃의 자산을 보장해 주라는 것입니다. 이웃과의 관계에서 철저하게 내가 소중하듯이 이웃도 소중히 여기라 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정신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정신은 나뿐만 아니고 이웃도 소중히 여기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정신입니다. 그래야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를 이루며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공동체입니다. 나도 소중히 여기지만 가까이 있는 성도를 소중히 여겨줘야 합니다. 귀하게 여겨줘야 됩니다. 나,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해라. 내 몸 아끼는 것처럼 이웃도 똑같이 생각하라. 똑같은 입장에서 이웃을 대접해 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이웃의 모든 것을 존귀 여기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웃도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백성을 존귀 여기는 것은 곧 하나님을 존귀 여기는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하나님의 백성을 귀하게 여기는 것은 곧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내용 중에 하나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기도만 열심히 하고 나는 말씀만 열심히 보고 나는 찬송만 열심히 하면 된다는 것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도 하나님 잘 섬기는 거지만 가까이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존귀 여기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 중에서 헐벗은 사람 도와주는 것은, 입혀주는 것은 곧 주님을 입혀주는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세 번째로 십계명의 말씀을 산, 산 아래서 들었습니다. 이 장면을 가만히 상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내산이 있고 시내산 정상에, 정상에 연기가 무럭무럭 나면서 번개와 우레와 그 다음에 소리가 막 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소리가 들려요. 그러면서 모세는 그 정상에서 하나님과 구, 그 연기 속에서 만나고 백성은 산 아래에서 그 장면을 봅니다. 멀리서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는데 그 음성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산 아래에 있지만 모든 백성 멀리서 이 장면을 보면서도 음성을 계명으로 들으면서 음성을 듣습니다. 그 장면을 감당할 수 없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십구 절 말씀에 우리가 죽을까 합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너무나도 강해서 그 음성만 들어도 그 느낌이 있는 거예요. 아, 야, 우리 우리 죽겠다. 이 소리 듣고 죽겠다. 우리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거. 어떤 때는 막 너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그 느낌, 흥분 때문에 막 그냥 정신을 차리지 못할 때가 있잖아요.
그 연기 가운데 또 산에서 소리가 나고 하나님 음성이 막 들려지는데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이 직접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들이 우리가 직접 듣지 않고 모세가 전해주세요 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두려움으로 경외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야 되지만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이 모든 백성, 이 모든 계명을 지켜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 하나님을 존귀 여기는 것, 하나님을 마음속으로부터 높여드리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 그것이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경외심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항상 떠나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 내가 하나님 앞에 있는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는데, 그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는데 라고 하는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 이걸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부모를 공경하는 것, 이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또 살아갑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이 말씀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의 공동체를 이루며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도 지금 교회 안에서 또 우리가 사는 곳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살아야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또 시작하시면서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또 말씀대로 살아가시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